오늘 우리들이 상속받은 자들입니다. 예배 회복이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하나님의 축복이 회복되는 거예요. 상속이 회복된 거예요. 하늘과 땅의 모든 축복들이 회복되는 것이 예배 회복이에요. 우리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할 때 그분이 전능하신 분이요, 창조주요, 우리를 구원하신 분이요, 우리의 인생을 주관하신 아버지 되신 분, 그분이 나를 위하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요. 누구든지 그 예수를 믿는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되고 하늘과 땅의 모든 축복과 권세와 하늘나라까지도 상속받게끔 만들어놨다. 할렐루야. 오늘 예배 회복, 이거 잃어버리지 마세요. 예배가 부담이 아닙니다. 예배가 의무가 아닙니다. 예배는 특권입니다. 예배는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나와 나는 하나님의 자녀요, 축복받은 자요, 하나님의 상속권이 있는 자로서 예배드림이 영광이요, 예배드림이 축복입니다 라고 회복될 때 여러분의 예배가 의미가 있는 것이고, 또한 아침 저녁으로 안식일마다 초하루에 이렇게 하나님 시간 시간 드리라는 것은 이 상속받은 자가 사는 방법은 능력이 회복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 능력이라는 것이 뭐냐? 나는 죽고 번제물로 나는 죽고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는 것, 성령이 살아날 때 능력이 있는 거예요. 내 능력이 아니라 예수 능력이에요. 성령 능력으로 살아가는 것이 오늘 상속받은 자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았다면서 내 능력으로 살아가라고 한다는 것은 어리석은 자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은 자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자예요. 그것이 예배예요. 예배를 드릴 때마다 이것을 깨닫고 주여 하나님의 능력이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이런 능력이 회복된 자에게 있어서 집중해야 될 것, 관심 가져야 될 것, 그저 나 자신만을 바라보고 나 자신의 영광과 부귀영화를 바라보는 건 우상숭배에 빠지기 쉽지만은 우리의 사명 한 가지는 땅 끝까지 복음 전도하는 거예요. 부흥운동의 진원이 되는 거예요. 그들을 예배 공동체에 들어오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에 들어오게 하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시고 능력 주셨습니다. 주여, 이 사명 감당하는데 집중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집중하면 열매를 맺게 됩니다. 집중하면 하나님이 그 믿음대로 축복해 주십니다. 이 예배 회복을 통하여 승리해 나가는 귀한 은혜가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